고사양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외장 그래픽 RTX 4050 LG 그램 17 프로 2025는 뛰어난 성능과 경량 디자인을 자랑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노트북은 최신 RTX 4050 그래픽카드로 고사양 게임과 전문적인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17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카드 할인 혜택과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그램케어는 소비자에게 추가적인 가치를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이 노트북 덕분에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